33,000 스나이퍼요? 뭐부터 해야 할지? 어디까지 하셨는지가 더 중요한데 얼마나 되어 있는지. 스킬 다 배우셨어요? 1억 스킬까지? 아, 1억 스킬 아직 안 배웠어요? 그게 지금 최우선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1억 스킬 배우는 자체를 현재 가까운 목표로 두시고, 그러면 골드 최소한으로 쓰셔야 되잖아요. 골드 좀 더 빨리 모으는 방향 쪽으로 그거 하나 딱 염두에 두고 나머지는 이제 꾸준히 리스하는 방향으로 진행이 될 텐데, 그때는 안 해야 되는 걸 먼저 선택해야 돼요. 봉인석 강화 같은 거 하면 안 되고, 스킬 강화도 너무 극단적으로 위로 올리면 안 되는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각인 도장이나 이런 거 모여져 있는 걸로 어떤 세팅으로 각인에 붙여서 타협하는 방향을 잡을지 이거 계산하시고, 나머지는 수집에서 공명 스탯 위주로 최초에 맞춰줘야 되는 수치 정도는 꼭 맞춰주셔야지 진행이 됩니다. 이게 기본이죠. 그런 것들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려면 현재 어디까지 하고 있는데 어디서 뭐가 막혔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시면 더 좋고요.